네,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썬도그인데요. 자, 최근 들어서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썬도그가 지금은 윗꼬리 남기고 조금은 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130원까지는 도달을 했는데, 자, 과연 여기서 밀릴 것인가 아니면 추가적으로 더 급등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 이 비트코인도 그렇고 알트코인 쪽도 그렇고 상승보다는 조정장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락이 나오기도 하고 여기서 약간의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조정이 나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되고 있는 시장이라서 조금은 이 대형 코인들은 재미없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갑작스럽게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코인들이 있죠. 최근 들어서 또 추세를 보면은 이렇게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이후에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코인들이 있는데, 썬도그 역시 마찬가지로 그동안 하락만 하다가 이제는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라서 이게 갑작스럽게 어떤 코인들이 나올지가 미리 알기가 좀 어려운 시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아니 뭐 갑작스럽게 올라가더라도 이 코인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우리가 더 올라갈 코인인지 아니면 하락할 코인인지 이런 정도만 구분을 해줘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썬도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이렇게 2월 20일에 찍었던 영상, 저녁에 올렸던 영상인데, 썬도그가 89원에 있을 때 아직 90원을 찍기 전에 여기서 더 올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 라고 봤을 때, 자, 이 코인이 충분히 120원까지는 찍을 수 있다. 그리고 여기를 찍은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 행보를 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영상을 제때 보고 이때만 들어가셨어도 이 30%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 아, 이게 참 안타깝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코인들 확실하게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이런 수익의 기회들 놓치지 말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는 코인들 지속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물론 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집중해서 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가는데 좀 더 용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썬도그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제가 또 120원 구간을 말씀을 드렸던 것은 일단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저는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최고점을 노리기보다는 보수적으로, 아, 여기까지는 적어도 올라갈 거다 하는 부분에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상황을 지켜보려고 해요. 그래서 썬도그 역시 마찬가지로 1차로 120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우리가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서 지금은 다시 밀렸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전달 드릴 거고요. 그래서 분차트상으로 보시면 오늘 새벽에 몇 차례 급등을 만들어냈던 썬도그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동안 이 타점을 따라가기가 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120원 구간에 걸어두셨던 분들은 일단 매도가 된 다음에 하락을 해서 아, 이때 팔길 잘했다 했는데 아니 이게 뭐야, 한 번 더 상승하네? 아, 이때 팔 걸 그랬다 라고 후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우리가 너무 욕심을 부리면은 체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가는 거다. 그리고 제가 30% 정도 수익이면은 하루 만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차근차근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여기를 뚫고 한 번 더 올라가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약간 좀 걸리는 점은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갔을 때 한 차례 하락이 나오죠. 이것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한 번 더 상승을 시도했는데 여기서 쌍봉을 찍고 내려왔다라는 게 조금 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모습으로 봤을 때 아니 이 구간에서 지지를 만들어 주고 있기는 한데 이전에는 이런 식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 거치고 올라갔다가 조정 거치고 이런 것들을 반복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한 번 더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게 걸리는 거고, 그렇게 되면 매수세가 상당히 소진돼서 이 반등을 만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여기 120원대에 있던 매물들이 그렇게 강한 매물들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바라보면 된다? 바로 150원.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거예요. 여긴 좀 더 강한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몇 가지 염두에 둬야 되는 거, 한 번 더 슈팅이 나왔는데 이 구간을 뚫지 못하고 밀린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아 이제 단기적인 상승이 끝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반면에 이게 조금씩 떨어지다가 기존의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 그때도 역시 위험 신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100원 지지선을 확인해 주는 거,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고, 아 나는 혼자서 이런 대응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썬도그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도록 대응을 도와드릴 테니까 이러한 내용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좀 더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썬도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닥에서 잡아드렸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한번 상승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니까 그 상승분을 수익으로 만들어 드렸는데, 자, 이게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티가 나는 종목들이 있고 티가 나지 않는 종목이 있어요. 썬도그 같은 경우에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티가 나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코인들을 먼저 선제적으로 바닥에서 잡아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미리 매수 타점을 잡아가라고 공유드리고 있는데, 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 코인 상위 트레이더의 지갑을 추적해서 어떠한 코인들을 매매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을 너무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상위 트레이더 백인들의 데이터들을 추적을 하고, 그리고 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 중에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이런 것들을 추려가지고 가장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런 코인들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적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손쉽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러한 코인들을 추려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있고, 이러한 코인들에는 흔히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이 오랜 기간 동안 모아가고 있는 코인, 그러니까 나중에 한 방을 노리고 조정권에서 오랫동안 모아가는 코인이 있고, 두 번째가 급등 나오기 전에 갑작스럽게 매수가 들어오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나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간 치고 올라가는 코인들도 분명하게 이런 것들이 감지가 되는데, 문제는 이런 급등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순식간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적시적절하게 타점들을 잡아가는 게 그렇게 쉽지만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새벽에 급등을 시키면은 뭐 24시간 이걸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날에서야 뒤늦게 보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오랜 기간 동안 모아가는 코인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분명하게 이상 신호가 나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코인들을 추려서 미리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 이렇게 매집을 하면은 최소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타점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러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1월 16일에 오닉스 코인의 흐름이 심상치 않다라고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물량만 소화해내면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이 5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난 뒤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1월 17일이었고, 이때 오닉스코인을 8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1차 매도가를 20원 이상으로 잡아드리고 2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자, 실제로 오닉스코인은 그 뒤로 급등을 한 뒤에 여기 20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치기 시작을 했고, 일단 여기서 우리가 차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그 다음 목표가를 잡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매도하고 나서 이 코인이 더 급등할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1월 22일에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서 오닉스 코인을 18원 이하로 다시 한번 매수해라. 그리고 매도가를 70원 이상으로 잡아드렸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간 다음에 급등을 만들어내서 짧은 시간 내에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매수 타점 가져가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보셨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보시라고 앞으로 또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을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코인픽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딱 선착순 100명한테만 이 코인의 매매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예요. 왜 100명만 안내를 해주냐? 자, 그 이유가 결국에 이런 큰 손들이 이 코인을 급등시키기 전에 분명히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이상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등을 delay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매집 기간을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피하고자 일단 100명한테만 공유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좀 더 원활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딱 100명한테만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그렇게 좋은 거 있으면은 너 혼자 알지 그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저는 뭐 주식도 해보고 코인도 해보면서 여러가지 기술적 분석도 해봤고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것이 익숙하다 보니까 주로 이렇게 큰 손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다 보니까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저도 코인으로 깡통도 쳐보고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뒀던 목돈을 날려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야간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 알바도 하면서 힘든 시간을 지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시고 지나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들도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라고 이렇게 공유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셔야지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채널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실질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 거고, 코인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그렇게 제 채널을 성장시켜 나갈 건데, 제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저 제 채널을 통해서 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제 채널을 추천해달라, 뭐 이 정도만 요청을 드려요. 물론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러면 너무도 고맙겠지만 구독자가 늘어나는 것만 봐도 저는 충분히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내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 봤다라고 해서 뭐 그런 수익들 안 나눠줘도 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른 분들도 수익 볼 수 있도록 더 많은 구독자분들과 수익 낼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에는 코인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누렸으면 하는 바람이에요.